안녕하십니까, 설쌤입니다. 오늘도 신나고 재미있는 만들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도넛 모양의 언어 교구를 만들어 볼 건데요. 기존에 가나다라로 만들었었는데 이번에는 주제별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이 교구를 만들려면 이렇게 네 종류의 프린트가 필요해요. 어, 첫 번째는 주제가 되는 프린트고요. 두 번째는 주제와 관련된 단어가 있는 프린트고, 세 번째, 네 번째는 빈 프레임만 있는 프린트예요. 이렇게 네 종류가 필요한데 어, 제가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받아 가세요. 자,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.
자, 이제 완성이 되었는데요. 어, 저는 어, 여섯 가지 주제로 이 판을 만들었어요. 어, 여기 보면은 비어있는 곳을 여기 아까 만들었던 어, 이 카드로 채우는 거예요. 어, 주제가 이렇게 없는 것도 있고 주제에 붙여 있는 것도 있어요. 어, 옆에 있는 어, 단어를 보면서 추론해서 찾아서 붙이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어, 좀 전에 만들었던 어, 놀이인데요. 자, 여기 옆에 찾아서 붙여볼게요. 음, 여기 비누방울놀이, 찰흙놀이, 풍선놀이. 자, 어, 다 놀이가 있네. 그러면 자, 놀이 이렇게 이렇게 다 붙이는 건데요. 지금 저는 어, 여섯 가지 주제로 만들었어요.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. 저는 오늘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멋진 만들기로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